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오늘은 왕좌의 게임, 셀트리온과 카카오, 누가 최종의 왕자가 될 것인가, 누가 최종의 왕좌에 앉을 것인가, 왕좌의 게임, 어, 카카오와 셀트리온 최종회, 이렇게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오늘 시장은 뭐 플러스 사 포인트 정도로 등락 좀 했고, 중간에 에, 나바로 무역정책국장이 약간 허튼 소리를 해가지고 주가가 좀 출렁출렁 하다가 다우지수가 흔들리고, 우리나라 증시도 그래서 열 시 좀 넘어서 흔들리고 하다가 어, 오후장 들어서는 많이 회복이 되는, 트럼프가 아니다 해가지고 미중 간의 무역 분쟁 이상 없다 해가지고 이제 회복이 되면서 그렇게 마감이 됐는데, 자, 시장에서의 주도주는 오늘도 어, 플랫폼 종목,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플랫폼 종목, 또 바이오 종목, 그리고 전기차, 이렇게 이제 크게 이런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하였다. 이차전지, 전기차, 수소차가 당, 어, 또 한번 크게 등락을 했고, 어쨌든 음, 이 맥락에서 현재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셀트리온과 카카오, 이렇게 여러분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과 카카오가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가, 이런 것을 봐가면서 어, 또 그 외에 이차전지라든가 어, 반도체 종목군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체크를 하면서 오늘 간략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먼저 셀트리온 시가총액이 사십이조, 사십이조. 셀트리온은 시가총액 사십이조입니다. 사십이조. 셀트리온은 시가총액 사십이조. 현재 모양 보면은 주가가 아주 바짝 올라와 있죠. 오늘도 가장 주목을 받은 종목이고 가장 인기 종목이었죠. 셀트리온. 주가가 삼십만 원을 드디어 넘어갔습니다. 엄청난 그 힘이죠. 그동안 주가가 쭉 올라오면서 힘차게, 예, 이 횡보기간을 거쳐서, 이 매집 횡보기간을 거쳐서 힘차게 올라와 가지고 드디어 이제 사십만 원대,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로 올라온 다음에 이제 그 에너지 응집의 모습들, 뭐 제가 많이 강조했던 차트의 모습이죠. 이 에너지 응집의 모습이 나오고 삼각 수렴 형태, 직각삼각형 형태로 돌파가 나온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예, 대개 이제 일반적으로 종-, 어, 주식 차트에서 이런 차트가 나오게 되면 추가 상승이 일어나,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셀트리온은 뭐 지금 추가 상승의 모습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다만 이제 셀트리온의 현재 주가 위치가 어디냐 하는 건데, 에, 지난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초, 십팔 년도 초에, 에, 그때 이제 주가가 힘차게 올라갈 때의 고점 부분, 즉 삼십만 원을 넘어가지고 사십만 원 근처로 다갔을 때의 그때 모습과 이제 유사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거. 요거를 좀 수정을 갖다가 좀 빼고 갈게요. 수정. 자, 이 수정 차트가, 어, 차트에서 이제 그 수정 차트가 있는데, 예, 요걸 빼고 나면은 조금 좀 잘 보입니다. 예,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당시에 삼십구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는 와중에서, 그 와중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됐던 지역이 바로 요 지역이에요. 지금 오늘 이제 그 돌파가 일어나고 있는 요 지역. 그래서 요 지역을 돌파하게 되면, 그 지역을 돌파하게 되면 한 단계 또 레벨업도 가능하다 하는 게 이제 셀트리온의 기술적 모습이다 생각이 되는데, 그만큼 또 저항도 강하다. 오늘 보니까 고점에서 매물 많이 나왔죠. 그래서, 어, 삼십이만 원부터 삼십오만 원 사이로 가면서 이제 예전에 이천십팔 년도 봄에 이루어졌던 엄청난 거래량들, 여기에서 이제 매물이 나오는 거죠. 이월, 삼월 달 딱 이 년 좀 넘어서, 어, 거기까지 좀 올라왔는데, 자, 셀트리온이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것인가 기술적 모습이고, 어, 또 카카오는, 카카오는 그야말로 신고가죠. 뭐 네이버도 신고가지만 카카오도 신고가입니다. 카카오는 그야말로 신고가. 카카오의 가장 중요했던 부분은 요 십오만 원부터 십팔만 원 사이였는데, 그 라인을 갖다가 힘차게 돌파해가지고 이 코로나 시즌에 거기를 힘차게 돌파해서 주가가 쭉쭉쭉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쭉쭉쭉, 쭉쭉쭉이죠. 어, 쭈쭈빵빵 쭉쭉쭉. 어, 카카오는 굉장히 쉽게 고점을 돌파했어요. 여기 잠시 머물면서, 어, 조금 뭐 어떻게 하다가 그냥 쭉 치고 올라가가지고 지금 이제 에, 삼십만 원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제 이십팔만 천오백 원, 오늘 이십팔만 구천 원, 이십구만 원 근처까지 갔는데, 지금 이제 지지를 잘 받으면서 이십일선 지지를 발-, 잘 받고 지금 올라가는 모습인데, 제가 요렇게 밀리지 않고 요런 모습은 곧 돌파의 모습이다 라고 그랬죠. 그래서 돌파가 일어나서 현재 이십팔만 구천 원, 이십구만 원 근처까지 올라간 모습이고, 이제 삼십만 원대를 공략해 가는 그런 모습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거래량은 요렇게, 예, 지금 또 어제 오늘 거래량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 카카오는 아직까지 그, 그, 뭐 고점 상투 거래량은 아직 아니다 그랬죠. 상투 거래량이 들려면 거래대금이 약 삼 조 가까이 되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삼 조 지금 현재 육천백사십억, 육천억 정도는 뭐 지난번에도 육천억 정도는 있었으니까, 어, 지난번에 가장 거래가 많이 됐던 게, 예, 팔천팔백억이네요. 팔천팔백억. 그러니까 팔천팔백억 감안하면은 뭐 아직까지는 카카오가 뭐 상투 거래량은 아직 아니다는 거죠. 팔천팔백억. 어, 셀트리온은, 음, 가장 거래가 많이 됐을 때가, 아, 거래 대금 한번 볼게요. 상투 거래가, 어, 지난번에 삼월달 말에 이십이조 삼천칠백억, 이조 삼천칠백억, 이조 삼천칠백억. 그러니까, 에, 아마 셀트리온도 이번에 삼 조 정도의 거래량이 상투를 만들지 않겠냐. 오늘은 일조 사천이백억 정도가 되죠. 그래서 아마도, 어, 내일 모레 일단 뭐 삼 조 가까운 거래대금이 일어나면은 상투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다시 한번 이제 그 두 종목을 비교한다면 이렇게 됩니다. 자, 카카오는 그 기업 실적 전망과, 어, 시가총액을 좀 비교해보고 보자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자, 카카오는, 어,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냐면은 제가 한번 써볼게요. 써볼게요. 카카오는 시가총액이 현재 이십사조가 됐어요. 이십사조, 이십사조. 십사조가 됐고, 어, 올해 그, 어, 매출액은 삼조 칠천억, 삼조 칠천억. 매출액은 삼조 칠천억, 삼조 칠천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사천백사십삼억을 예상하는 거죠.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사천백사십삼억 예상. 요렇게 나옵니다. 카카오는 현재 시총이 이십사조고, 어, 올해 매출액은 삼조 칠천억 정도, 영업이익은 사천백사십삼억 정도 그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셀트리온은, 셀트리온은 현재 시가총액이 예, 사십이조예요. 사십이조. 사십이조고 올해 매출액은 일조 육천억, 일조 육천억 정도. 영업이익은, 음, 이거 육천사백사십칠억 정도 예상입니다. 예상. 근데, 어, 작년도 매, 어, 영업이익은 이 정도는 안 되고 한 절반 정도 되죠. 작년도 영업이익은 절반 정도. 셀트리온의 작년도 영업이익이, 어, 작년도 그러니까 이천십, 어, 이천십구 년도 영업이익이죠. 십구 년도 영업이익은 물론 이제 그 가-, 급성장하는 기업이니까, 어, 삼천칠백억이네요. 삼천칠백억. 삼천칠백억이고 올해 이제 작년도가 삼천칠백억, 어, 십팔 년도도 삼천삼백억, 작년도 삼천칠백억이고 올해는 육천사백억 정도를 예상한다 이런 얘기인데, 예, 그렇게 보는 거예요. 어, 그렇게 보고 있다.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분기별로 한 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으로 본다면은, 어, 셀트리온이 카카오의 약 두 배 정도고, 매출로 본다면은 오히려 카카오가, 어, 셀트리온보다 약 두 배 정도. 근데 이제 셀트리온의 영업이익률이 워낙 높으니까 현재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 나오죠. 그래서 이제 실적 면에서는 그렇다라는 것이고, 어, 그러나 이제 셀트리온은 이제 그, 이 바이오의 상징성이 있죠. 가장 선호하는 바이오 업종에서 대표적인 성장주다. 이런 관점에서 이제 셀트리온 그렇게 보는 것이고, 예, 그러면 삼성바이오는 얼마냐라는 건데, 삼성바이오는 오십삼조. 삼성바이오, 삼성바이오는, 삼성바이오는 시총이 오십삼조. 오십삼조예요. 오십삼조. 그럼 네이버는 얼마냐? 네이버. 네이버는 시가총액이 얼마냐? 네이버도 봐야겠죠? 네이버는 시가총액이 얼마냐라는 건데, 네이버는 사십오조. 네이버, 네이버 사십오조.
시총이 사십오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가 사십오조고 카카오는 이십사조. 네이버가 카카오보다 두 배 정도 비싸죠. 네이버는 또 영업이익이 워낙 많이 나니까. 그 다음에 셀트리온은 시가총액이 지금 그 네이버랑 거의 비슷하게 사십이조 정도인데, 예, 영업이익은 작년도 영업이익은 뭐 못 미치고 일단 그렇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서, 어, 삼성바이오는 또 작년도 영업이익 측면에서 보면은 또, 예, 또 훨씬 좀, 좀 떨어지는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이제 비교 데이터, 실적이라는 비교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어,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카카오, 네이버를 보면 또 다 다른 측면에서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는 것도 여러분이 더 알아야 될 부분이다. 그죠? 어, 삼성바이오는 작년도에 영업이익이, 어, 육백이십육억, 작죠. 아, 구백이십칠억, 구백이십칠억이고, 올해 일 분기가 육백이십육억이고, 올해 연간으로 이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다. 매출도, 어, 가장 작죠. 가장 작고, 어, 가장 작고, 어, 근데 이제 칠천억 정도 매출에 구백억 정도 영업이익이고, 올해 구천억 매출에 이천억 정도 영업이익인데, 시가총액은, 어, 삼성바이오가 가장 좀 세다라는 거죠. 삼성바이오 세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감안해가지고, 어, 주식을 봐야겠다는 거죠. 그렇게 이제 실적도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하면서 보자 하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삼성바이오하고, 어, 셀트리온의 차트 모양을 비교해 보면 삼성바, 셀트리온은 오늘 이제 치고 나가는 모습, 치고 나가는 모습이고, 어, 삼성바이오, 삼성바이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는 이제, 에, 치고 나갔다가 조금 이제 눌리는 모습, 네, 팔십만 원, 에, 팔십육만 원까지 갔다가 좀 눌리는 모습 이렇게 되고 있죠. 이번에는 삼성바이오가 먼저 치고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눌리는 모습이고, 어, 그리고 삼성바이오가 치고 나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이, 예, 이렇게 좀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죠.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였다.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하고 카카오도, 네이버, 카카오도 비슷한 맥락으로 요 네 종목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종목이 되고 있다. 네이버가 이제 어저께 치고 올라갔고, 오늘은 추가로 올라가다가 이제 밀리는 모습이죠. 이렇게. 예, 네이버는 어제 올랐다가 오늘 추가로 올라갔다가 윗꼬리 다는 모습이고, 어, 카카오는 이제사, 이제는 이제 좀, 이제사 조금 치고 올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고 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맥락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두 종목, 어, 네 종목을 보자. 카카오, 네이버, 어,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이렇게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 바이오하고 지금 플랫폼이 가장 그 선망하는, 가장 지지를 많이 받는 그런 이제 핵심 종목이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음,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어, 네이버 카카오하고 셀트하고 삼성바이오 누가 왕자가 될 것인가? 또 삼성바이오하고, 어, 셀트리온은 또 누가 지금 이제 지금은 삼성바이오 주가도 훨씬 더 높게 나와 있는데, 그쵸? 삼성바이오는 이제, 어, 주가가 팔십만 원까지 갔고, 어, 셀트리온은 이제 삼십만 원이니까 좀 비교가 안 되지만, 네이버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는 지금 거의 비슷하죠. 주가가. 예, 삼십만 원 밑에서 누가 먼저 삼십만 원으로 또 올라갈 것인가 이렇게 이제 그 싸우고 있는 그런 형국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 왕자, 대장, 황제 이런 거 중요합니다. 황제, 왕자, 아, 대장 이게 참 중요해요. 그 타이, 어, 그 어떤 시점에서 가장 대장주, 최고로 선호받는 종목, 이게 중요합니다. 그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어, 현재, 에, 셀트리온과 카카오, 어, 더 나아가서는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 카카오와 네이버, 누가 왕자의 자리를 잡을 것인가, 그것이, 에, 지금 여러분의 중요한 관찰 포인트라고 보시고, 어, 현재까지는 이제 그 바이오가 아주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시장의 중심 역할을 해왔고, 거기에서, 어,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 이, 그 플랫폼 종목들이 워낙 글로벌적으로 많이 그 부각이 되니까 최근 들어서 이제 카카오 네이버가 치고 올라온 거죠. 원래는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바이오가 강했고 또 개인들이 워낙 그 좋아하는 종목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조금 바뀌고 있다라는 것 감안하셔야겠다. 자, 결론입니다. 결론입니다. 셀트리온과 카카오 누가 왕자가 될 것인가 가봐야 알겠다. 그런데 우리가 투-, 투자를 하면서 어, 하나의 이제 라인, 가이드라인은 정해놓고 사야 된다. 가이드라인. 그래서 이제 카카, 어, 셀트리온이 지금 삼십만 원 위로 올라왔죠. 올라왔으니까 삼십만 원을 가이드라인으로 정하자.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을 깨면 안 되겠다, 이제는. 왜냐하면은 이 삼십만 원이라는, 삼십만 원이라는 자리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난번에 그 이천십팔 년에 올라갈 때도 이 자리에서, 어, 머물렀던 중요한 목선이었고, 그 이후에, 예, 그해 여름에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가면서 삼십만 원을 깼다가 올라오면서 여기에서 좀 밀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예, 셀트리온은 절대로 삼십만 원을 다시 깨서는 안 되겠다. 다시 얘기하면 삼십만 원을 깨면 일단 좀 비중을 줄이는 것도 고려해야겠다는 거죠. 삼십만 원을 깨면은. 그래서 셀트리온은 절대로 삼십만 원이 중요한 목선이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삼십만 원 위로 올라갔는데 어렵게 올라왔죠. 지금 에너지를 모아서 올라왔는데 이제는 여기를 다시 깨게 되면, 깨게 되면은 일단, 어, 좀 비중을 줄일 필요가 있겠다. 비중을 줄였다 다시 사든가 뭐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개념, 삼십만 원의 중요성, 이걸 갖다가 여러분이 꼭 기억하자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도 중요한 이제 위로 올라갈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이에요. 또 삼십오만 원을 또 돌파하는 경우에는 또 삼십오만 원 돌파했을 때는 또 삼십오만 원이 손절 라인이 되는 거예요. 매도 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단기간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던 십오만 원부터 삼십만 원까지 따블이 올라왔던 그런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삼십만 원이 아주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일단, 일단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을 보시면서 여기를 깨는 경우에 매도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필요하고, 자, 두 번째는 삼십오만 원을 돌파하는 경우에는 또 그 자리가 어, 또 이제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된다. 그렇게 대, 어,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렇게 이제 라인을 정, 적어, 정해놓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도 이제 에, 삼십만 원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횡보를 하면서 이제 그 다시 한번 숨고르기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 요런 모습이, 요런 모습이, 에, 우리 셀트 같은 경우에는, 자, 요런 모습이 셀트 같은 경우에는 또 요 자리가 되겠죠. 자, 요런 자리 만들었고 돌파가 났단 말이죠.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그런 자리를 만든 겁니다. 지금 카카오도 똑같이 요렇게 이제 횡보하는 한 달간 횡보 구간이 만들고 이제 오늘 돌파가 나오는 모습이었다. 그렇다면 횡보한 만큼도, 어, 상승을 해야 되니까 적어도 한 삼십오만 원까지는 요 이제 횡보한 에너지가 있으니까, 요 에너지가 있으니까 삼십오만 원까지는 무사 통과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마찬가지로 카카오도 삼십만 원을 이제 돌파할 것 같습니다. 돌파하는 경우에는 또 삼십만 원이 또다시 중요한 지지라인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카카오 삼십만 원 돌파를 잘 지켜보면서 삼십만 원을 돌파했을 경우에는 삼십만 원이 또 마지노선이 된다. 이제는 거기를 뺏기면 안 된다. 이런 개념으로 대응하시면 되겠다. 자, 이제 두 종목의 에, 그, 그, 하나는 바이오고 하나는, 어, 플랫폼인데 내용은 많이 다르죠. 카카오는 그 한국의 모든 서비스업 분야에서, 그래서 뭐 우리 그 아시는, 어, 이커머스라든가 또 금융이라든가, 어, 이런 여러 가지 한국의 모든 산업 부분은 뭐 요즘은 또 카카오 M이 또 많이 부상이 되고 있죠. M 컨텐츠 관련해서 컨텐츠라는 것이 어, 이번에 스튜디오 드래곤이 그 더킹을 만들었는데 이 더킹이 한국에서는 별 볼일 없었는데 동남아에서는 엄청 잘 팔려나간다 이런 얘기 있죠. 더킹. 뭐 그런 식으로 어쨌든 어, 어, 이 그 카카오가 어, 이 어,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같은 카카오 M을 또 이번에 상장하려고 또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산업 분야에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플랫폼을 중심으로 해서 영업을 확장하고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것이고, 자, 셀트리온은 또 대-, 가장 중요한 바이오, 가장 급성장 분야인 바이오에서 어, 캐시 카우를 가지고, 바이오시밀러라는 캐시 카우를 가지고 또 기술력을, 축적된 기술력을 가지고 바이오에서 한번 성공해 봤잖아요. 램시마라는 것을 가지고 허주마라는 걸 가지고 한번 성공을 해봤던, 물론 그것이 카피이긴 하지만 그 바이오 그대로 한번 만들어 봤더니 되더라는 것이 하나의 성공 모델이 되니까 그게 노하우란 말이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코로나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신약 부분에 도전하려고 하는 캐시 카우하고 연구, 어, 업력을 바탕으로 알앤디 경험을 바탕으로 성장하려는 이런 모양들, 이런 것들이 두 종목이 지금 앞으로 이천이십 년대에 핵심주, 성장 핵심주, 또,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가장 그 대장주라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 아닙니까? 그 다음에 현대차. 지금은 좀 바뀌고 있지만 삼성전자와 같은 글로벌 경쟁력을 가진 일 등 기업이 탄생하게 되는 그런 모양을 우리가 보게 된다. 카카오, 네이버, 어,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이렇게 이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다. 자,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런 건 장기 투자 종목이죠. 장기 투자 종목. 장기 투자 종목인데 에, 조금 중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잘라야 될 라인을 갖다가 제가 말씀드린 거죠. 잘라야 될 라인. 장기 투자 종목인데 에, 조금 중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잘라야 될 라인이 있으니까 그 라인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어, 그래서 플랫폼 종목에서 오늘 가장 좀 멋있게 올라간 게 카카오 네이버다 하는 말씀과, 그 다음에 이제 엔씨소프트가 드디어 백만 원 근처까지 왔습니다. 백만 원 간다라고 오십만 원 출발할 때 백만 원 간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드디어 이제 백만 원까지 와가는 모습이죠. 어, 엔씨소프트 오십만 원의 이 고점을 돌파하니까, 에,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지수가 많이 올라온 것은 아니에요. 지수는 뭐 그냥 이천 포인트 넘어서 이제 이천이백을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그 정도 수준인데, 에, 그 사이에 이제 엔씨소프트 같은 종목들, 또 카카오 네이버 같은 종목들은 힘차게 올라가가지고 신고가를 내고 있죠. 요렇게 요런, 음, 그 수렴과 돌파가 일어나가지고, 물론 이제 돌파한 다음에 밀리긴 했지만 그 지점 지지받고 다시 해서 오만, 어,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오십오만 원에서 구십이만 원 이렇게 이제, 에, 그러니까 이제 소위 대장주로 가는 것은 이런 모습 보인다는 거죠. 어, 엔씨소프트가 어떻게 하면 대장주다, 황제주로 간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게 중요합니다. 그런 맥락이 중요해요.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반드시 황제주를 잡아야 돼. 그런 이제 황제주의 모습, 엔씨소프트, 엔에이치엔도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엔에이치엔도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고, 어, 더존비즈온, 아프리카 티비 이런 것들도 이제 그런 형태, 그런 맥락으로 이제 여러분이, 예, 보시면 되겠다. 그렇게 플랫폼 종목들을 그런 이제 맥락으로 여러분 보시면서, 자, 플랫폼은 그런 것이다. 시장의 대장주, 황제주 개념이다 하는 것. 또, 어, 오늘도 우리 그 바이오 종목군들도, 어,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아, 아이큐어도 상한가에 갔고 몇몇 종목도 힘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장중 아까 열두 시 타임에 제가 오스코텍 이런 종목도 말씀을 드렸죠. 오스코텍, 아이큐어. 근데 아이큐어는 상한가에 갔네요. 녹십자 엠에스 아침 낮에 열두 시에 제가 녹화한 방송에서 녹십자 엠에스 또 녹십자 랩셀, 예, 그리고 이제 압타바이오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오늘 바이오 전반적으로 세지는 않았지만 그 중에서, 어, 아이큐어가 상한가에 가고 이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 어, 주목하시 바라겠고, 그리고, 어, 이 이차전지가, 어, 오늘 뭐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는데 에스퓨얼셀, 두산퓨얼셀 이런 것들은 상한가에 갔고, 나머지 종목군들은 셀 종목도 엘지화학 흐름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고점까지 올라가서 횡보하는 모습이고 절대로 내려오려고 하지 않죠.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한 한 달 정도 횡보하고 있는데, 역시 이제 횡보 아닙니까? 이게 횡보하게 되면은 제가 에너지를 모은다 그랬죠. 매집이다. 매집이다 그랬으니까 곧 이제 예, 또, 또 한번 돌파의 파동이 나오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제 장기 라인 근처까지 밀고 올라가는 모습. 에코프로비엠 양극재 주도주 에코프로비엠 어제 그저, 어, 사 일 전에 장대 양봉 나고 머물러 있으니까 또 올라가겠죠. 또 포스코 케미칼의 모습도 좋습니다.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단기로 좀 더 많이 치고 올라왔죠. 자, 포스코 케미칼은 다소 좀 쉬어갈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서, 그 다음에 전해질의 천보. 천보가 물론 전해질이지만 이것도 어, 이차전지를 비롯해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전체적으로 아이티 쪽에서 굉장히 중요한 재료, 원자재, 원재료를 만, 어, 공급하는 그런 기업이다. 천보. 또, 어, 동박의 일진머티리얼즈, 일렉포일이라고 하죠. 이것도 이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횡보하다 보면 그 다음에 뭡니까? 돌파가 나온다는 거죠. 일진머티리얼, 어, 돌파가 멀지 않았다, 임박했다, 이렇게 보면 돼요. 돌파가 임박했다. 일진머티리얼즈, 에스케이 모습도 좋죠. 요것도 돌파가 어제 돌파가 나왔네. 요거는 돌파했다가 오늘 밀렸지만 괜찮고, 마찬가지로 동박의 두산 솔루스 마찬가지로 주가 조금 밀렸습니다. 이거는 밀렸는데 에, 크게 밀리지 않는 걸 볼 때에 삼만 칠천 원대 지지라인 만들고 또 돌파하는 그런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자, 오늘은, 오늘은 어, 플랫폼이 강하고 셀트리온이 강했지만 내일은 또 이차전지가 강할 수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도 반드시 예, 시장의 주도주로서 주도주 맥락으로 여러분이 꼭꼭 간직하는 그런 관점으로 임하시기 바란다라는 말씀. 자, 수소차는 단기로 좀 급등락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자, 수소차는 그런 관점에서 오늘 제이엔케이 히터를 중심으로 해서 몇몇 좀 많이 올랐는데 내일은 또 이제 오늘 올랐으니 내일은 좀 조정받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반도체에서 어, 동진쎄미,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솔브레인홀딩스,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원익머티리얼즈, 요가 제가 좋다 그랬죠. 자, 동진쎄미켐 쭉 치고 올라오는 모습, 단기로 좀 많이 올랐으니까 좀 쉬어가겠죠. 자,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오 일 정도 올랐으니까 좀 쉬어가겠죠. 자, 솔브레인홀딩스 오늘도 올랐습니다만은 요것도 좀 올랐으니까 잠시 좀 쉬어가지만 내려가진 않을 것 같다. 에스케이머티리얼즈 마찬가지로 그런 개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한테 셀트리온과 카카오를 주제로 해서 누가 왕좌에 앉을 것인가, 최종의 승자는 누구일 것인가, 이거는 뭐 업종이 다르니까 승자 독식은 아니고요. 어, 서로 경쟁하면서 왕좌 경쟁을 하면서 바이오를 자극하고 플랫폼을 자극하고 아이티를 자극하는 그런 흐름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인천여우 회원가입은 와우넷에서 하시면 됩니다. 와우넷에서. 감사합니다.